한 번 실패를 했잖아요. 힘들었잖아요.
응.
그래서 지금
에휴, 울지 마. 응. 그래, 울어. 마음껏 울고, 실컷 울고 얘기해. 저기 나 알죠?
네, 여기 왔, 저 몰랐는데 파주 오고 나서 여기 위치를 보고 지금 네.
어. 아, 그래요? 어. 근데 왜, 뭐, 어떻게, 뭐 때문에 여기저기 돌아다녔어?
그냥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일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진짜
어? 응. 일단, 보자고.
네.
<laughs> 응, 반가워요.
네.
어. 주소 좀 대봐요. 지금 대감이, 그러니까 대감의 바람이 불었다.
네.
이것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돈을 벌어주는 신은 대감신이야.
네. 네. 네.
근데 대감신이 바람이 불었어.
음.
돈을 벌어주기는커녕 어, 돈만 자꾸 날려.
네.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장사를 하나 사업해?
네.
뭐
어, 학원 하고 있어요.
그때 뭐 서울서 뭐 국 무슨 뭐 그거 사업한다는 사람이었어?
굿이요?
아니 아니 그때 뭐 무슨 사업한다 그랬지?
학원이요.
학원 무슨 학원 한다 그랬지?
입시 보수파 입시 학원.
근데 입시학원 하는데 뭐 뭐 과는?
국어 국.
내 국어 하나만 해서 안 된다 분명히 그때 무료 점사 보러 왔었는데.
그 지금은 국어 하나만 하고 있는데 학원을 만약에 옮기게 되면
응. 그때 뭐 주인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
주인 맞아요. 주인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주인이 막 잊지 말라고 막.
네네네. 그래서 예.
어?
그래서 지금은 만기가 돼서 나가려고 하는 중이에요. 옮기려고.
이게 자기가 사람은 있잖아.
네.
내가 내 중심이 있어야 돼.
네네.
내가 내 중심이 없으면 내가 내 중심을 못 잡는데 누가 대신 내 중심을 잡아주겠느냐.
네.
내가 흔들리지 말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내가 내 중심을 못 잡고 흔들리면은 이도 안 되고 저도 안 되고 저도 안 되고 이도 안 됩니다 지금.
네.
그리고 너무 또 본인이 이거를 무당한테 가서 뭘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말씀드렸잖아. 내가 중심이 있어야 된다고.
음, 음.
내가 중심이 없이 무당집을 가면 무당이 죽으려면 죽냐? 아니잖아.
네.
무당이 구타라면 구태? 당신이 들어서 어느 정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을 때 구타하는 거지. 내가 중심이 있는데, 그치?
네.
구타한다고 할 거야? 하지 말란다고 안 할 거야?
아, 네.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러면 여기가 또 저기가 또 저기가 또 여기가 또 답이 없다. 이건 잘못된 거야. 그러면 신은 본인 돌보지를 않습니다.
음.
왠지 아세요? 본인이 충분히 그때도 내가 해줄 말 해줬거든? 근데 내 중심이 없는데 어? 무슨 말을 한들 덕을 보겠습니까?
음.
그치? 무슨 구슬을 한들 어, 잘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본인은 이 학원을 한 자체부터가 여기를 잘못 들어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
네네네.
여기를 잘못 들어갔고 이거를 한 자체부터가 본인은 안 맞아. 본인은 본인 사주가 남의 밑에 직장이나 다니려는 사주지 내 사업을 하기에는 어? 본인이 있잖아. 지독하고 독하고 처음에는 잘할 거 잘할 수 있었고 자신이 있었거든. 근데 지독하고 지독하지를 못해 본인은. 어? 뭔 얘기인지 아셨죠? 어. 이름? 몇 살이에요? 또 음력 생일은? 본인이 이게 이제 장군이시고 본인도 본인 나름대로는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남이 보고 판단하는 게 맞거든. 본인 고집이 좀 있으세요. 본인만의 갖고 있는 고집이 있어요.
음.
지금 여기서 다 고개 끄덕끄덕하고 가도 가면 또 똑같으세요. 안 들어요. 뭔 얘기인지 아셨죠? 그런데다가 지금 코로나 시기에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학원이 운영하기 힘들어 가지 않았을까? 어?
음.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지난 기존의 학생들도 있는데 적기에도 그렇고 끌어가기에도 적자가 나는 것 같고 흑자가 나면 본인 접지는 않을 거야.
네네.
근데 지금 본인이 조금 적자 나지 않아?
지금 적자라기보다는 그냥 유지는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제 옮길 때가 돼서 옮기려고 하니까 그 지역을 떠서 다른 데로 가려고 했어요. 어차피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서. 근데 있는 학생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제가 죄를 짓는 것 같아서 거기를 못 두고 그 동네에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동네를 보고 있는데 이제 한번 실패를 했잖아요. 힘들었잖아요.
응.
그래서 지금
에휴. 울지 마. 응. 그래. 울어. 마음껏 울고. 실컷 울고 얘기해. 실컷 울어서 소리라도 편안하면 좀 울어. 응. 자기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참 많네요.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접지를 못하고 끌어가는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 이거는 이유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그냥 여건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누가 나를 안 건드렸으면 좋겠는 거지. 그냥 건물주든 뭐든.
음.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만기가 다가와서 정말 많이 점을 보러 또 다녔어요. 또 하기 싫은데 자꾸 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근데 점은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보셨어요?
그냥 이상하게 뭐 엄마가 보면 또 같이도 가고 동생이 보면 같이도 가고, 근데 거기 가서 내가 뭔가를 많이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결혼을 안 했으니까 가족이 보면 이렇게 한 번씩 봐주더라고요.
음.
그러고서도 물어보고 저기 가서도 보고 했는데 성 내키지가 않아요. 뭔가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다 좋아요. 다 듣고 그런 것 같고. 근데 집에 와서 보면 뭔가가 아닌 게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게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또 지나가고, 그럼 지나가다 보면 또 물어보고 싶고, 또 지나가고 또 물어보고 싶고, 근데 이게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몰리면 제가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겠는데 다 다른 거예요. 말씀을 해주시는 게. 근데 이제 이 선생님도 지난번에 뭐 그렇게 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laughs> 제가 울었던 게, 저는 사업을 해도 안 되는 사람인가라는 지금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도 또 얘기를 들었는데 흐리멍텅해져가지고 아, 도대체 뭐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중심을 잡고 딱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자꾸 무너져요. 뭐가 답인지를 제가 갈피를 못 잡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건물주도 뭐 이렇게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요. 그 건물 안에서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들어 이렇게 가면은 자꾸 상문이 꼈냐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근래 들어서 집안에 상문이 있는 적이 없는데 자꾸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거는 또 얘기를 들어도 나의, 내 얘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지금 점을 굉장히 많이 보신 거잖아요.
네. 네.
나름대로 볼만한 데는 다 보셨겠죠.
못 본 데도 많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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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볼만한 데는 다 보셨잖아요. 근데도 본인이 성이 안 차는 거잖아요.
네.
보고 나면 돌아서면 또, 또 괴롭고 또 답답하고, 보고 나면 또 똑같은 것 같고, 보고 나면 또 딴 데 잘 본다라면 또 거기에 아 나도 가봐야지 하고 또 궁금해서 또 가게 되고 또 똑같은 것 같고 계속 이런 마인드, 마인드가 생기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본인이 제가 좀 한번 빌어봐 드릴게요. 내온에다 뽑아보세요. 천하공에는 다 삼에 삼천입니다. 지하공하고는 다 이십팔 다 받습니다. 나라님 지점이요. 권래저언하고는 다 마음이 너무나도 괴롭고 마음이 너무나도 답답하고 본인이 너무나도 괴롭고 네 마음이 너무 답답하대. 학원이 잘 되고 안 되고 그거를 떠나서 그냥 모든 게 다 답답한 거야. 본인 마음이. 전세전다 신공기준이 마음이 안 잡히고 뭔지 잘 모르겠고 어디를 다녀도 다 똑같은 것 같고 또 다닐 수밖에 없고 또 다니고 싶고 또 가야 되고 또 자꾸 당신 이렇게 가져 무당집을 찾아다녀.
네, 네.
아니에요?
어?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공들이는 할머니가 들어선지도 모르고 들어와 계셔, 본인한테. 이 공들이던 할머니가 들어오셨는데 그거를 모르시고 어? 있다 보니 마음도 안 잡히고 괜히 정신적으로만 괴롭고, 그래서 본인이 이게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도 공황장애, 우울증, 우울증까지 현재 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괜히 먼 산 바라보고 서러워서 한탄, 한탄하고 우는 거야. 너무너무 서러워, 슬프고 정말 너무너무 죽으리만큼 서러워 죽겠어. 괴롭고 그러면서도 그냥 눈물이 나. 하염없이 서러워. 그냥 뭐가 서러운지 정확히는 몰라. 네가 그냥 서러운 거야. 와, 많이 힘들었지? 응? 마음이, 마음이 안 잡히고 뭔지 모르겠고 마음도 못 잡겠고, 그래서 내가 왜 그런지 뭐 꼭 학원이 안 돼서 이런 것만은 아니거든 본인.
네.
어? 그래서 내가 왜 이런 건지 이거를 좀 찾아달라고 했는데 뭐 상문이 꼈다 뭐 어쩌다 저쩌다 하다 보니까 본인도 답답한 거지.
네.
근데 이것도 인연인 거야. 그치? 너 작년에 나한테 무료점사 받잖아. 굴러 또 왔잖아.
그게 네, 그
어? 이게, 이게 억지로 되겠냐? 니네 조상 할머니가 어? 여기까지 끌어다 뒀나 보지. 다시 자손들 어? 명이어주고 복이어주자고 들어오신 할머니가 계셔. 어? 이, 이 북의 할머니가 있다고 무당이 된다는 뜻은 아니야. 학교 선생으로 되면 넌 선생이 다시 운이야. 너 정말 성공할 수 있어. 어? 그래서 이 북의 할머니가 천신줄을 잡고 천신문을 열고 북의 할머니가 들어보셨네요. 그래서 할머니 한 분을 잘 빌어보세요. 어? 할머니 비는 법에 무쇠도 녹아내린답니다. 할머니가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들어오신 거를 모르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주기를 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서러운 거예요. 아직까지 할머니가 뭔지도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어디를 가도 본인이 이거 다 점을 못 보는 것 같아. 아니었어요?
네.
솔직히 얘기를 하세요.
네, 네, 네.
본인 열 군데 가면 열 군데 한 개도, 한 개도 귀 들어오지도 않고 돌아오는 순간 아무 생각이 안 나. 뭔지 모르겠어.
그, 그냥 이, 이 무당 선생님 말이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냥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네.
어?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가서 그래도 가서 맞으면 쏘 귀가 쏘긴 열리거든. 근데 그러질 않았다는 거지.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다시는 가지 말아야지. 정말 다시는 안 가야지 했다가도 또 가는 거야. 나도 모르게.
네, 네.
이 할머니 찾아달라고.
네, 네.
이 할머니 잘 빌어서 찾아주고 나면 본인이 학생이 얼마만큼 들어올 건지, 어떤 일이 벌어질 건지, 얼마만큼 본인이 자신감이, 자신감도 얻을 거고 이제는 자신감도 생길 겁니다.
난 이거 정말 신령님한테 백 퍼센트 맹세해. 백 퍼센트.
네.
빌어보고 하늘에서 나도 천신문을 열고 어? 빌어서 화경 떠서 당신한테 전해준 얘기야. 본인 백 퍼센트 정말 오늘은 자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저 위에서 할머니 한 번을 빌어서 봤거든. 근데 이제 이 할머니 찾아주고 나면 본인 성공합니다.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문입니다. 아셨죠? 경계가 자요.
네.
응. 편안해졌어? 응? 네, 빨리 편해졌나 편해졌다고 선생님 사랑합니다 한번 해봐요. 어? 일로 와봐요. 네, 열심히 빌어서 해주는데 해줘요. 고맙죠?
아, 네.
응, 진짜 할머니가 진작에 들어왔어요. 본인. 응? 근데 여지까지 이런 거 저런 거 모르고 엄한 이런 거 있잖아. 사람이 여기가 가려웠잖아. 가려운 데를 긁으면 시원할 텐데 계속 이런 데만 가려운, 진짜 가려운 데는 몰랐고 엉뚱한 데를 긁다 보니 본인이 아, 무당 정말 믿기 싫어. 이제 다시는 안 가 해놓고 또 가고 또 가고 이렇게 됐던 사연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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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셨죠? 네. 오늘 끝났습니다.